아, 그니까 소미 씨, 거기를 왜 들어가시는 거예요? 거기를 왜 들어가 계시냐고요? <laughs> 네? 김소미 씨, 거기를 왜 들어가 계시냐고요? 우리 이사 가야 된다고요. 집 청소 중이라고요. 응? 이거 옷장이라고요. 옷, 이걸 뭐라고요? 옷함?
정리.
옷 수납장?
아, 수납장.
아무튼 그래, 왜 거기 있냐고. 나와. 소미 씨, 나오시라고요. 이렇게 생겼다고 하우스나 가방이 아니라고요. 왜 이런 것만 보면 다 들어가냐고요. 그렇지, 나오세요. 그렇지. 어? 뭐 하시는 거죠? 그래.